진실.
넘어져요.
넘어져요.
두려워하지 않겠어. 당신은 바라지 않는다. 미안해.
원.
일중칠.
다녀오세요.
공두장 넘겨드렸어요.
아, 네.
자가이온.
네, 나오세요.
가운데 배우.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오 분 십사 초.
네, 십오 분 십사 초.
한 번 더 합니다.
아이고.
진실된
진실.
아, 다시 받으시면 안 되고, 네. 나왔어요.
여섯 시로.
운송 나왔어요. 여섯 시로.
나왔어요. 예.
네?
깜짝이야. 거짓.
십오 초 뒤 젠.
벤츠.
벤츠.
열두 시 젠. 잘라주기.
도망칠 곳.
나왔어요.
나왔어요.
해주세요.
거짓된 몽환의 눈이여.
거짓.
악몽
나왔어요.
노란색 여섯 시. 일, 이, 사, 오.
저 주세요.
Good.
일, 이, 사, 오 확인.
인신.
진실. 그 거의 한 십삼 분 이십 초쯤부터 찬미 들어가면 돼요. 다, 이제 딜컷, 딜컷, 딜컷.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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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삼십 초 정도만.
삼십 초쯤 딜 오케이.
아, 추발당했다. 아,
다니, 다녀오세요.
잠깐 지금
띵, 띵 벤츠.
봐줄게요. 띵, 벤트, 고정 벤츠.
벤츠.
나오자마자 피명기 써야겠다.
이거 지금 한번 딜 해보실래요? 파란 운석 겹치면은 이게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끝. 끝.
계속.
아, 근데 그게 찬미, 찬미는 좀 그게
나왔어요.
어, 이미 나왔어.
빡빡하대요.
Good.
아, 오케이, good.
운석 떨구고 밀면 돼요. 실 있어요.
이제 딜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파티. 이 파티, 어, 까비.
어, 뭐야. 한 번 더 나올 수도?
아, 씨.
다음 카운터 제가 칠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힐.
그, 창수님 샨디 써주셔야 돼요.
네.
천천히.
예정된 운명의 최후를. 어. 헛된 희망을 쫓는 영원의 굴레 속에서 절망하라.
처음 나오는 거 좀 지나갈 때쯤에.
어리석은 악마놈들.
한 시 외부.
아, 열한 시.
일곱 시 내부요.
아홉 시 내부요.
열두 시, 한 시 내부 볼게요.
육,
어, 아홉 시 열한 시쯤 볼게요. 아홉 시 열한 시.
자, 여섯 시부터 계속 봅니다.
육, 칠 봅니다.
일곱 시 무력.
일곱 시 무력, 일곱 시 무력.
일곱 시 무력 확인.
세 시 확인.
다 나왔어요.
일곱 시, 세 시.
외부 카운터.
세 시 클.
일곱 시 클.
도망칠 곳.
일곱 시, 여섯 시, 일곱 시, 여섯 시 똑같이 봅니다.
제가 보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가 외부 볼게요.
아, 오케이.
일곱 시 또, 일곱 시 무력.
일곱 시 무력.
일곱 시, 일곱 시 무력 확인.
일곱 시 무력.
안 드신 분 세 시로.
네.
일곱 시하고 세 시.
돼-
다 확인됐어요.
네, 드시면 돼요.
네네.
다 확인됐어, 다 확인됐어.
드시고.
파멸하라.
네.
오케이.
내부 클이죠, 그러면?
네.
네, 못 드신 분 없고. 피하기 집중.
카운터 안 돼요.
부질없는 짓이다.
일단 일곱 명이니까 아재는 아낄게요.
소멸시켜주마.
아, 아, 시점 보고 걸린 것 같은데?
저도 걸렸다.
이 파티 보스 앞에 힐. 띵.
띵.
운석, 운석.
가운데, 가운데 띵. 가운데 띵.
내려주마.
바라보고,
또한.
바라보고.
여기 아니면 여기죠? 파란 거.
네.
멈췄다가 반대로.
Good.
한시로 한시로, 한시로.
한시 볼게요, 한시 볼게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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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차피 깨져서.
어차피 다음 노란색 열두 시 갈 거라서 괜찮습니다.
네. 팔 분 사십오 초에 나와요. 네, 한 시.
채팅으로도 좀 써주세요.
네.
아, 한 시, 한 시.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예.
마음에서. 나왔어요?
노란색 열두 시, 노란색 열두 시.
열두 시로.
여섯 시, 여섯 시로 어그로 빼주시고.
이거 블렛님이 시간 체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와.
운석 조심. 조그마한 삼각형 조심.
게이지만
게이지 없으신 분들 나가시고.
게이지 좀만, 게이지 좀만 뒤로. 네. Good. 마음의 조심. 중앙. 도넛 쭉 빠져줘야 돼요. 어, 예.
어, 네.
빠졌구나. 오케이, Good.
놀, 놀래라. <laughs>
아니, 도넛 안, 안 끝났는데 오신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네.
하나씩 퍼뜨려서.
그러면 안 돼요.
아, 나왔구나.
일곱 시 두 개예요.
셋이 하나.
안에 보고. 다시 보고.
셋이 하나.
이제 한 시 젠되니까 일곱 시로 모시면 돼요. 다음 파란 운석.
네.
일은 안 부족하죠, 저희 지금?
네.
네.
잡아요. 잡힌 사람 없죠? 오케이.
네, 없어요.
도넛 빠집니다. 여섯 시 한 명 가요.
그 운석 나오는 거 생각해주세요.
디버프 지워주시고.
운석 일곱 시 몰빵입니다.
기상기 아끼세요.
열두 시 젠 됐나요? 아직 맞나요?
네, 제, 아, 아직 안 됐, 아, 이제 돼요, 이제 돼요.
네, 이제 될 거예요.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일곱 시로.
일곱 시
일곱 시로.
돌파.
일곱 시로 다 몰려요. 일곱 시, 일곱 시.
아, 다섯 시 괜춘, 다섯 시 괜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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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춘.
될 것 같은데? 저 다섯 시, 다섯, 다섯 하나 할게요.
일곱 시 깨져요. 나와야 돼요.
다음 노란색 여섯 시로.
노란색.
유도 벤츠.
어우, 예, 잠깐만. 오, 예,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삼각형 조심, 삼각형. Good. 자, 잡혔어요.
잡혔어요, 한 명. 한 명 잡혔어요.
뒤 조심.
한 번 더요?
잡기 들어갈게요.
이거 무력, 무력.
오케이, good. 한 분 들어가 계시죠?
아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갔어요.
오케이, good.
터뜨려야 될 것 같은데?
물면 안 되고.
터뜨려야 되는데.
모이면 안 되고
물면 안 돼요.
아, 좆됐다.
거기, 물면 안 돼요.
해야 돼요.
거기 깨지면 안 되는데.
아,
안 깨졌다.
안 깨졌죠?
다행이다. 어.
네, 괜찮아요.
제가 이동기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세카님.
<clears throat> 한 번
한
아, 나.
더.
이제 나와요, 노란 운석.
번 더 나와요.
카운터, 카운터.
아씨.
하고 제가 나오면 칠게요.
어.
여섯 시, 여섯
아니다, 노란 운석.
노란 운석 여섯 시로.
시. 뒤로 올라갈게요. 어, 어디 가냐, 얘.
띵. 띵 유도 벤츠.
띵, 띵도 조심.
오래 걸렸다.
유도 벤츠 아홉 시로 빠집니다. 벤츠 끝.
노란 운석 다음에 바로 나올 거예요. 그냥.
이거 사 분 이십오 초.
네, 사 분 이십오 초.
갈 텐데, 갈 텐데. 갈 텐데.
에, 샬다보.
네.
전쟁이 시작될 시간이 많지 않아.
무조건 다 정방향.
네.
어우, 이게 안 되네, 씨.
지비추님 처음 거라도 쳐주세요.
네.
오각.
오각.
칠 일 중.
십일?
칠 일 중.
칠일 중. 칠일 중.
아, 이거 씨, 벽에 막혀가지고 대시가 안 넘어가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건설님 공대장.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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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열한 시 말고.
건설님 공대장.
네.
십이, 육, 삼, 구 터지는 거 조심. 이십오 줄쯤에 터져요.
네.
잡기.
안 잡혔습니다.
그냥 하나씩 안 깨지면 까면 돼요.
네네. 안 깨지게.
어차피 사 분 이십오 초 젠이라.
네, 어차피 이제 이 모서리 쪽 다 터질 거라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열두 시에 깔면 좋아요. 어차피 터지는 거. 열두 시에 깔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열두 시. 아유, 안 돼.
지금 터져요.
겹쳐요. 안 돼요.
지금
아, 지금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요.
이동기 깔면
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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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어.
다음 거 한 시 보면 돼요.
안폭, 용맹. 밖에 보고. 안에 보고.
안 해보고.
안쪽, 안쪽 봐야 돼요.
그리고 무력 남은 시정입니다.
확인. 안 터지게.
한 시 보세요.
한 시 몰죠.
아, 잡히신 분은 그냥 다섯 시에 깔아주세요.
유도벤즈.
아, 나 이거 시정 썼어. 혹시 몰라서. 늦었다. 나 갔다.
괜, 괜찮, 괜찮, 괜찮.
어, 잠시만요. 저도 지금 버블 없어가지고.
어, 안 된 것 같은데, 나? 아, 시정 쓸게요. 아, 이거 앞으로 가시면 안 되는데. 카운터 안, 안 돼요. 살긴 했다.
네네, 확인, 확인. 그,
컴퓨터, 예, 아니, 일부러
일곱 시로 볼게요.
아,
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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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지 말고.
어, 예, 어, 어.
마시고 그냥 두 개 하나로 해서.
Good.
아, 시정 눌러. 기상기가 없어가지고, 아, 씨.
시정.
시정 없으면은 끝났네.
아, 이거 방금 시정 썼는데.
나이스. 빼야 돼요. 아직 장판 안 터졌어. 나이스.
아, 시정이 없네.
아,
이 분 오십 초면 차나?
날아가는 거 오히려 좋아.
하긴 할 것 같아요.
이거, 그, 네네, 공대장은, 그, 아제나 그냥 뒤에 보고 써도 되는 건가요?
공대장 드릴게요. 계속 드리블만 하시면서.
네.
네네, 상관없어요.
유, 유도라서?
네, 네, 유도예요, 유도.
아, 잠깐만.
카운터, 카운터.
그,
Good. 카이스트 좀 찬다.
다섯 줄 남기고, 씨.
저,
그, 그 주다 방송 보시고 주다처럼 샨디 쓰시면 안 돼요?
아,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 <laughs>
아, 이거 그건데? 이거 터지는 거, 예, 예, 구석, 네,
이거 무조건 운석 떨어지니까
터졌다가 안
구석에서, 구석에서, 구석에서 빼고, 네, good.
구석에서 앞으로 가시면 돼요. 예.
아, 스페이스바 없는데.
벤츠 나왔어요, 벤츠.
어, 중앙, 중앙, 됐나?
아, 아, 이거.
안 닿나?
중앙에 깔리나? 다 것
아,
안 깔렸다.
같아.
씨발.
안, 어, 살았다, 살았다.
아니요, 안 가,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 안 닿았어. Good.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라도 닿으면 터지는 건데, 안 닿는 판정이네.
아, 이거 안 차나? 아, 씨.
조금, 조금 때려야 되나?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Good. 오히려 좋아.
아, 어.
받으라서 살았어.
아, 저,
조금, 조금 여유돼서 때릴 수 있으면 조금 때려주는 게, 네.
의미가 있을까요?
게이지 채우려고.
싸, 싸쇼, 네, 그 에스더 게이지. 싸쇼, 싸쇼만 짤짤이. Good.
아니, 이거 때릴수록 에스더 게이지가 빨리 차요? 이거, 그거 써야 될 것 같은데?
그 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광시고, 광시고, 광시로 버텨야 돼요.
이거, 운석, 운석.
어, 네, 지금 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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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운석.
안쪽 보시고.
Good.
됐어요.
아, 나, 어, 씨, 뭐야. 정가 언제 다 썼어. 미쳤.
카운터, 카운터. 아이고, 늦었다.
어, 어, 그, 괜찮, 괜찮, 괜찮. 사는 게 더 중요해, 사는 게 더 중요해.
이거 어떻게 찾지?
아, 운석 카운터 안
아, 운석 나오는데?
운석이에요.
되는데?
네. 그냥 멀리서.
띵인데, 유도 베-, 벤치다, 벤치.
유도 벤치, 유도 벤치.
시정.
어, 예, 시장 쓰셔야 돼요.
어차피 안
어.
안 돼, 아니, 이거 가, 가는데?
터지니까,
어,
괜찮아요. 안
안 터져, 안 터져.
이거,
가요, 안 가요.
안 터져, 안 터져.
아, 안, 안 빼지는구나. 오케이, 이 스택인 줄?
아니야, 일 스택이었음.
컨트롤 Z, 컨트롤 Z.
오케이, 거의 다 찼어요. 에스더만 쓰면 돼요.
사쇼, 사쇼.
아, 잠깐만.
가운데 깨져요. 음.
네, 지금 쓰세요.
Good, 깼다.
아.
와, 남바절,
몰라요, 아직.
이거.
남바절이다.
시정, 시정.
아직 몰라요.
오!
Good.
와, 깼다.
Good.
와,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일
이걸
넘버
토큰인가?
이렇게.
바드 하드캐리.
이, 이거 불,
아,
감사합니다.
불.
아, 심장 터질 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심장 터질 뻔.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걸 깨셨네.
아, 심장 터질 뻔.
아, 감사합니다. 원투 원클.
오케이, 지,
너무 일찍 누워버렸는데.